우리나라 무슨 뭐 하나보다 더 넓대. 형태도 없냐 이것들.
사람
음.
근데 뭔가 너무 모래만 담지 않았어? 좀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?
모래 말고 저쪽 저쪽 방 저쪽 방.
돌에 돌, 돌 뭐야 돌로 해야 되는 거야? 아니 완전 다른데?
그러니까 뭔가 이거 아닌 것 같지 않아?
저게 크면 이렇게 된대잖아 아빠는.
이렇게 내가 봤을 땐 그냥 약간 곰팡이 나무.
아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맞다고.
맞네 맞네.
맞아, 이거?
잎을 자세히 보니까 맞네.
맞는 거 같, 같기도 하고가 아니고 맞다고.
근데 너무 징그러.
팥을 다.
오, 나.
가지마, 가지마.
시원해 감 감이야 가마 그랬어.
너무 귀엽다.
엄청 큰데 하나도 안 닮네.
근데 가지마. 아, 니 때문에 가잖아.
하나, 둘, 셋. 오케이. 그 크레 쪽에 들어가봐. 야, 너 죽고 싶니?
소담이 좋은 것 같다. 계속 너한테.
걔 또 쫓아간 거 봐, 김지다처럼.
어 그건 설같하고.
아, 나 기억나, 설가타.
나도.
왜 키울라 했던 거야, 대체 설가타를?
근데 지담아, 엄마는 진짜 너가 해주라는 거는 웬만하면 다. 엄마한테 무서우면 틀려? 엄마 못 가니까 잘. 지담이한테 대표로 간대.
찍어줄까 너네? 어 됐어. 너네 둘이 그, 그 뒤로.
아, 너 그러고 있어. 내가 찍어줄게.
겁나게 많네.
꽃이야.
음, 있어.
봐봐, 소담아.
응?
봐봐.
어.
어, 앉아. 해 떨어지는 해를 받아가지고
더러워서 살짝 애매하긴 하고.
내려서 찍을 시간은 될 것 같기도 하고.
내일도 가요. 오늘은 쉬.
육백 미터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.
그다음에 앞으로 해. 또 먹어. 어. 층리, 지층이 잘 살아, 층리가 잘 살아 있어서
텍스가 느껴지나?
그건 전혀 없는.
기대되지?
어, 그래. 재밌게 만들어서.
근데 재밌을 것 같진 않아. 우리가 한 게 <laughs> 그렇게 재밌는. 아니, 아빠 이런 성수로 뱀파이어 퇴치하는 거야. 귀엽당.
저런 데를 가야 약간 진정한, 어, 멋있는데.
여기는 저기서 찍으면 별로일 것 같고 여기서 찍어야지.
왜? 완전 멋있을 것 같은데? 아빠 자기 합리화 하지 마세요.
확대, 확대로.
응. 오, 무섭구만. 뭐? 뭘 찍으라고?
저 beverage.
이 빙하 맛.
따님,
오.
엄청 맛있는 건데? 더 먹으면 안 된대? 한 번 더?
뭘?
지금 뷔페 아니어서.
아무도 뭘 안 할 것 같은데.
아무도 뭐라 보지도 않고.
응, 아보카도 아니야?
짱 큰 피자.
어, 맞아. 이거 소스. 맛있겠다. 그냥 먹어볼게. 진짜 나.
아, 진짜 하나도 안 담기네.
아, 이거 진짜 잘, 아직도 안 갔네, 저 사람들.
아니, 아니, 별의 그 밝기가 하나도 안 담겨.
어.
아,
가자, 가.
아까 찍어야
그러게, 아까도 예쁘긴 했는데. 어, 예쁜 거 나온다. 예쁜 거 나온다. 아닌가? 아니네.
여기도 와.
같이 가요. 전 저기 들어, 들어갈 거야?
지담이 어디 갔어? 지담이 저기 갔어, 혼자.
아빠도 있어, 저기에. 우리만 여기 있는 거야, 지금.
어디? 아, 그래? 아이고. 한 찍지 않았어?
저기 강인가?
콜로라도.
왜냐면, 그, 어디 갔어? 엄마, 그, 박쥐가 뱀파이어야. 뱀파이어가 변하면 박쥐가 되는 거야. 귀여워.
웃기네.
나 이거 갖고 싶다. 이거 완전 멋있는데? 별로야?
한 느낌이 전혀.
여기는 어디더라?
여기도
모뉴먼트 밸리의 호텔 view, 주유소 view. 아, 아빠 왜 나 빼고 들어가.
여기 커.
너 가면 안 돼. 여기 앞에서 해야지.
유타.
알았어.
거기서?
나. 여기 딱 쓰든지.
응, 빨리 이거 하나 찍어줄게.
아니, 안 써.
아, 이거 하나 찍어줄게.
괜찮아.
이거 유명한 포인트야, 이 사람이.
여기 뭔데?
이 달. 약간 영화 같은 느낌. 뭔 소린지 알지?
응.
미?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. 자기야? 사카 뒤로?
흙먼지. 아무튼 저 브이로그 소스로 말을 해야 브이로그가 안
말은 하지 말아요? 아, 말을 해야 됩니까? 자, 여기는 세자매 봉입니다. 김소담이 도착했습니다. 자, 노란 양말 보이십니까? 반매로 온 스타일 죽입니다. 다시. 자, 우리는 화성 탐사에 나섰습니다.
이쪽으로 약간 저로서 세계 속으로 느낌.
자,
약간 뭔지 알지? 내가 내가 그거야.
네, 따라갑니다. 세 자매봉과 가까워집니다. 자, 표지판이 나옵니다. 다리는 한쪽 걷어붙이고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세자매봉입니다. 가까이 옵니다.
我们搞自拍吧，拿他的那个Max Max。
就我我来自拍嘛。哦，来来，快点快点快点，来来。
키가 안 되네.
사람이랑 인증샷을 남기시는
对，你站在那儿，然后我从别的地方。
여기 런던이 높다 그러지?
몰라? 뭐가?
사진.
에일 맥주라서.
근 수돗물 아닌 것 같은데? 수돗물 아닌 것 같아.
맞는 것 같은데? 근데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작아?
완전 차가워.
마셔보자.
이게 시킨 정도야?
그치? 완전 바비 같은. 오, 저 멀리 이 댐, 그리고 힘겹게 걸어 내려가는 엄마.
저쪽에 물이 가둬지는 데니까 파월 호수가 저쪽이고 여기 이제 물을 막아놔서 물이 많이 안 흐르는 거고.
겁나 깊네. 추워, 추워. 코? 근데 멋있는데 영상에 잘
안 당기지 이만큼. 그러니까 마음에 저장해.
약간-
봐봐. 어. 이거 훨씬 진짜 단단해 보이긴 하다.
돌이.
어.
미국 애들은 우리나라 너무 싫다. 언덕 같고.
우리나라 산도 산세가 있어갖고.